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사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저희는 오늘 토요일하고 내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백만 원대부터 총 열여덟 대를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싼타페 디엠도 육백구십구만 원에 나온 것도 있고요. 미친 가성비로 최저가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쏘렌토 이 점 오 사륜구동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이천오 년형이고 백칠십만 원입니다. 이게 이제 디피에프가 달려있기 때문에 수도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또 올드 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전동접이 사륜구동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감지기, 썬루프, 칠 인승이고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사고 유무, 유무는 앞에 단순 사고 있어요. 뭐 큰 사고는 아니고 미세 누유 하나만 두 개 정도 있어요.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쏘렌토 이 점 오 사륜구동 리미티드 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파이브 디젤 이더블유 에스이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형이고 팔 년 십이월식입니다. 금액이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네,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내비도 장착되어 있죠. 버튼 시동도 있어요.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트렁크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것도 미세 누유 하나만 있어요. 자, 그래서 큐엠파이브 디젤 이더블유 에스이 모델 고급형 이천구 년식 십칠만 킬로미터 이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스포티지 디젤 이 점 영, 이 점 영 이더블유 이천구 년 일월식이고요. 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차도 아주 깨끗하고요. 네, 이 차도 광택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실내도 깨끗합니다. 키로수 십칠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썬루프도 있어요.
이것도 단순 무사고입니다. 예. 누유도 전혀 없고요. 관리가 나름대로 잘 돼 있어요. 뉴 스포티지 디젤 이 점 영 이천구 년식 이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코란도 사륜구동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연식이 상당히 좋죠. 네, 외관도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도 양호하고요. 전동접이 들어가 있고요. 십팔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전동접이 사륜구동이고요. 블랙박스. 이것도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뉴 코란도 C 사륜구동 씨브이에스 고급형 십사 년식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파이브 이더블유 엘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식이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내비 장착되어 있죠. 버튼 시동 있죠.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버튼, 하이패스, 블랙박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트렁크 단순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큐엠파이브 이더블유 엘이 고급형 십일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 유월식입니다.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기, 실내도 깨끗합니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뭐 열선 시트 있고요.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이것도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 하나 있어요.
자, 그래서 올란도 이 점 영 엘티 프리미엄 고급형 십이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무사고 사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이더블유 엘티 모델이고요. 십삼 년 이월식입니다. 캡티바는 상당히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동급의 뭐 소렌토나 산타페에 비해서 삼사백 이상 저렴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묵직하고 고속 안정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해진 가문이 아무래도 있, 있죠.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습니다. 칠 인승이고요. 차박하시기에도 좋아요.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뭐 거의 새 타이어급의 차량입니다. 옵션도 좋고, 이것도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이것도 뭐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 하나 찍혀 있어요. 그래서 캡티바 이 점 영 이더블유 엘티 고급형 십삼 년식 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디젤 엘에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유월식입니다. 근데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내비 장착되어 있죠. 팔만 킬로미터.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에스 고급형 십이 년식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이더블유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 사월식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흰색이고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도 있어요. 칠 인승이고요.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어요. 네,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이더블유 엘티 고급형 십이 년식 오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코란도 C 이 점 영 씨브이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오 년형이에요. 연식 좋죠. 십오 년형에 십사 년 팔월 등록이고요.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버튼 시동 있죠. 버튼 시동. 블랙박스. 열선이 일 열, 이 열 다 열선이 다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도 있고요. 후방 감지기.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뉴 코란도 C 십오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무사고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입니다. 쏘렌토 R 이 점 이 티엘엑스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네, 외관 깨끗합니다. 쏘렌토 R 인기가 너무 좋죠. 신차도 그렇고 중고차도 뭐 하다못해 수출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연식은 이천십일 년 사월식이에요. 크루즈 컨트롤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또 버튼 시동하고 내비도 장착되어 있어요. 자세 제어 장치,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고요. 열선이 이 차 같은 경우도 일 열, 이 열 다 전좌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칠 인승 모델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스마트키, 내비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쏘렌토 R 티엘엑스 최고급형 모델 십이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 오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 R 이더블유 티엘엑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사월식입니다. 네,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네, 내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스포티지 R 티엘엑스 고급형 십이 년식 십사만 킬로 무사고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산타페 디엠 사륜구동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시월식입니다. 네, 가격이 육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이건 가성비가 야, 정말 미쳤습니다. 이거는 산타페 디엠, 씨엠도 아니고 디엠입니다. 디엠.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 십칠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돼 있어요. 스마트키 내비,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전동접이, 또 사륜구동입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 열선 시트까지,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칠 인승입니다. 이건 이제 왜 사고가 단순 교환, 단순 사고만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역대급 가성비, 미친 가성비입니다. 산타페 디엠 사륜구동 프리미엄 고급형 십삼 년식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싼 아이엑스 디젤 이더블유 엘엑스 이십 스마트팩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일 년 일월식이고 금액이 사백구십구만 원이에요. 투싼 아이엑스도 연비도 좋고, 네, 인기가 상당히 좋죠. 외관도 깨끗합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되어 있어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어요. 열선 통풍 시트까지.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오토라이트. 사고 유무는 이것도 이제 외판 단순 교환 있어요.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투싼 아이엑스 엘엑스 이십 스마트팩 고급형 십일 년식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 트랙스 일 점 사 엘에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십일월식입니다. 금액이 너무 좋아요. 오백육십만 원이고요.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동접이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블랙박스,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사고 여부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그래서 트랙스 일 점 사 엘에스 고급형 십오 년형 십이만 킬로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이 점 이 사륜구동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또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십오 년식입니다. 십오 년식인데 육백칠십만 원이에요. 이게 산타페 소렌토 같으면은 천만 원이 무조건 넘어가죠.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지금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도 많지가 않아요. 십일만 킬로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차는 오 인승이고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또 메리트가 있죠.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디젤 이 점 이 사륜구동 엘티 고급형 십오 년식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파이브 네오 디젤 사륜구동 엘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이월식이고 칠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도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칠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전자 파킹, 스마트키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사륜구동이고요. 블랙박스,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큐엠파이브 사륜구동 엘이 고급형 십사 년식 칠만 킬로미터 무사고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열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뉴 코란도 C 이더블유 씨브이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칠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외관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팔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열선 통풍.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내비, 스마트 키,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블랙박스, 휀다 단순 거의 완전 무사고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깨끗하고 예쁜 뉴 코란도C 이더블유 고급형 십사 년식 팔만 킬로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백만 원대부터 총 열여덟 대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아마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가격대도 상당히 좋고요. 보신 차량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또 이쪽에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옴 사이트 들어가시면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오늘이 토요일이지만 토요일, 일요일 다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언제든지 구경하러 오셨으면 좋겠고요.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습니다. 또 폐차 대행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말에도 항상 가족들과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